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루입니다. 네, 오늘 배틀그라운드 해야죠. 네, 하긴 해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네, 사랑합니다. 진심으로 사랑하고요. 오늘 처음으로 클래식 모드 한번 돌려보려고 하는데 한 번도 안 돌렸기 때문에, 아직 한 번도 안 돌렸기 때문에, 한 번도 안 돌렸기 때문에 돌리는 거예요. 네. 제가 그리고 영상 올렸었잖아요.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거를 제가 바꿨습니다. 핸드폰을 원래 A51이었잖아요. 네. A51이었는데 A51 말고 A50으로 하려고 했어요. 기기가 잘못 와가지고 A50으로 하려고 했는데 아빠가 다행히도 더 좋은 A 퀀텀을 사게 됐습니다. A 퀀텀. A7이라고 말이 A7 71인가요? 71이라고 많이들 얘기하시는데 그거를 썼습니다. 네. 네. 리퍼브카로 갑시다. 멀리 갈 때는 이렇게 해야겠죠? 다 할 때 스쿨이 가장 가까운 것 같아요.
Allah al
네.
Allah.
네, 껐어요. 보입니다. 갈 수 있겠다. 갈 수 있겠네. 오케이. 저기서 오케이. 여기까지 왔네.
근데 렉이 진짜 안 걸려요, 이게. 그래, 그 영상에서 잘 안 보였을 것 같은데 A51은 좀 버거워 보였거든요. 이건 뭐 답이 그냥 거의 뭐 아이폰입니다. 네. 할 말이 없어요. 그냥 좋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거기다 첫 폰이라서 저한테는 저는 너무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첫 폰인데 너무 좋습니다. 첫 판이니까 권총으로 하라고요? 어쩔 때 보면은 악마입니다. 진짜 악마 같아요, 여러분들. 뛰어. 차를 엄수가 났어요. 리포그카가 생각보다 템이 잘 안 나오네요. 네. 그런 가방이 왜 안 나오죠? 허허. 가방이 드디어 가방을 얻어냈습니다. 요즘에 배틀그라운드가 반동이 많이 없어졌더라고요. 반동이 많이 없어져가지고. 아니지. 7탄 파티도 아니고, 씨. 파밍이 정말 심각하게 안 되는데. 아.
탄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여기 내가 왔던 데인가? 왔던 데예요? 아, 로딩 중이, 이걸 로딩 중이, 됐다, 됐다. 프레임이 살짝 딸리죠? 프레임이 살짝 딸리네요. 여기도 왔던 데인가? 진짜. 5탄. 근데 7탄도 많이 나오네요. 지금 상태로 5탄이 더 많긴 한데. 키배치가 지금 아직 설정을 안 해가지고. 뭐요? 이게. 방금 뭐죠? 네. 이제 갑시다. 안으로 가야죠. 포킹 치러 갑시다. 차가 있었는데? 빨간색 다시아가 있었는데? 이건 털고 가요. 일단 저기 갈게요. 차를 타겠습니다. 저는 왜 저기서 고라니 한 마리. 와, 이렇게 로딩 중.
야, 로딩 중 너무하잖아. 야. 이건 아니지. 로딩 중이 이렇게 걸릴 줄 몰랐는데. 짠! 짠! 오케이. 이게 차도 운전하기 쉬워졌네요.